저는 퇴근하고 디디즈 멤버들이랑 용가훠궈 가기로 했어갖고 퇴근하고 카메라 켤게요. 안녕.
보시면은 이렇게 레일이 계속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씩 가져가면 돼요.
경아, 이 뒤에. 아, 그래서 저기 하는데.
맛있다.
아, 빨리 끓어야 먹는데. 이거 좋다. 뭐? 콜라 그래? 뭐야?
아니야. 콜라그램. 이거 핑크.
아, 핑크.
나는 땡한데 그 그라데이션 하면 착색도 잘 되고 좋아.
근데 나 이거 궁금한 거 있어. 내가 핑크를 하나 발라볼게. 나랑 어울리는지 한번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지.
받았는데.
이거?
나랑 똑같은 거야?
명훈이랑 똑같은
픽싱 틴트, 픽싱 틴트.
손등에 발라가네?
근데 나는 여쿨이어서 코랄이 안 어울리거든요?
이게 여쿨이고
이거 약간 봄원가 이런 느낌.
근데 이거를 발랐는데 야, 너무 잘 어울린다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나도 이거 어때?
이거 잘 어울려.
그러니까 나 가을 팁인데 이거 봄웜이야.
진짜 그 퍼스널 컬러 의미가 없어 이제는.
야, 근데 너 잘.
그냥 궁금한 거예요.
아, 얘 이제 야, 하도 나랑 찍고 다니니까 이렇게 찍어줘.
했는데 안 찍혔어 결국에.
근데 너무 웃긴 거야. 이거 찍는 타임 있거든.
원래 내가 볼 때마다 항상 져가지고 잘 안 보는데.
오늘 저희 어디 가죠?
저희 오늘 일단 저희 거기 갑니다. 팝업스토어 귀칼.
귀칼 팝업스토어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가서 뭐 살 거야?
아, 뭐 예쁜 거 있으면.
예쁜 거 있으면 줍줍한데요. 옆에 귀칼 완전 덕후 있거든요.
저는 일단 만약에 한 3, 4만 원대 정도의 뭐 예쁜 게 있으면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고 귀칼 구경하고 신세계 백화점에 미가 훠궈가 있다 해서 훠궈 먹고 오늘은 반지 금은방 가서 얼마 정도 하는지랑 디자인도 보고 저희 2주년 반지를 맞추려고 해요.
그거 하나 정도는. 예, 훠궈를 먹고요.
오늘 아니더라도 한 주중에? 그래서 일단은
오늘 뭐 가견장만 받아보고.
저희 백화점 가서 다시 켤게요.
맛있어?
오, 국물 진짜 맛있는데? 훠궈랑 좀 다르지?
어.
일단 야채가 리필이 된다는 점이 너무 좋아. 어때? 나 먹을래. 맛있다. 훠궈 후 상큼한 걸로 내려야 돼. 있냐? 근데 이거 버터 진짜 커갖고 헷갈려. 밥 먹는 것도 헤매고.
어디로 갑시다.
어디? 발견했다. 아, 근데 일찍 왔는데도 사람 진짜 많다.
아,
귀칼 원정대. 근데 다 품절인데?
빨리 왔어요.
아, 요 키링백 reusable bag 있으면 샀다. 10,000원이라서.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솔드 아웃 아니잖아.
Reusable bag 사고 싶다.
쿄주로.
쿄주로.
렌고쿠 쿄주로.
렌고쿠 쿄주로.
이거 파나 봐.
나 얘 싫어. 얘 너무 못생겼어. 얘 알죠? 렌고쿠 무한 열차에서 찍은,
무한열차에서 나오는 그 상현 1. 얘 걔 그거 받았잖아요.
그 뭐지?
무잔한테 피 받았잖아요. 중간에.
무잔 피, 맞아. 너무 별로야. Reusable bag.
산다, 안 산다? 10,000원? 10,000원 주고 산다, 안 산다?
아, 이 키링을 사는 게 낫잖아. 아, 이거 키링.
근데 10,000원? 아, 근데 그 정도의 열정은 아닌 것 같아.
아, 좀.
살 것도 없고, 이 렌고큐 인형만 진짜 많아. 다키다, 다키. 나 다키 좋아.
왜?
상현 1. 코쿠시모. 상현 3. 아카자. 아카자 아니지.
맞아, 맞아. 아쿠지.
하쿠지.
아, 아쿠지.
하쿠지야, 쟤 이제.
한국의 관식이.
관식이.
일본판 관식이.
일본판 관식이.
도우마.
도마. 아, 근데 도마 너무 짜증나.
얘 걔잖아.
얘 걔잖아. 몇 장 살라고, 지금? 몇 장 살라고? 아, 뽑는 거야?
어.
그럼 나도 여기.
여기에 왠지 여기는 확률이 높을 것 같아. 왜냐면 렌고쿠랑 켜진.
난 요거. 짜잔.
맞아.
여기서 언박스 타임. 오빠 뭐야?
적혀 있어. 무한열차.
아, 이 오빠 무한열차. 저는 2기.
자,
2기.
자, let's go. 오!
아, 나 진짜 얘 싫어. 얘 나왔으면 다키 나오나? 얘 나왔으면 다키 나오나?
오순 오빠 레오 같은데? 아닌가?
이거 나왔어. 뭔데? 나 얘 싫어. 못생겼어. 얘 걔잖아.
오!
어?
네즈코, 네즈코짱.
나 얘 뭔가 얘 이름 뭐냐? 얘 규타로 나왔어, 규타로.
규타로. 보이세요?
아, 진짜 난 이거.
카와이, 카와이 네즈코.
똥손. 이거 뭐야, 이거 규타로.
얘는 뭐야?
이제 불꽃놀이 하는 거.
가자. 디자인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네, 반지 디자인 볼게요. 아유, 근데 있잖아, 오늘 마지막에 가서 볼 거 진짜 없어요. 이런 건 원래 막 빨리빨리 첫날에 가서 인기 있는 건 싹 따라가니까 그냥 오늘 결론 미가훠궈 먹으러 온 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종로 반지 보러 가는 날.
그리고 이제 종로에 그거.
반지 뭘 사야 될지 고민 좀 해야겠다.
아니면 거기 현.
저는 종로를 가서 주차장을 주차 싹 해볼게요. 반지 맞췄어요. <laughs> 진짜 너무 기빨려요, 진짜. 가격도 다르고.
아.
그치? 사람 반지 디자인 똑같아도 그 사장님마다 가격이 너무 다르니까 기가 너무 빨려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찍을 시간도 없었어.
아, 그리고 애초에 거기 다 디자인이라서 다 그 본인들 그 디자인이라서.
맞아. 그래서 뭔가 경계하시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왜 잘못 탔어? 괜찮아.
에이, 잘못한 건 아닌데 좌회전해야 되는데
지나가지 뭐. 그래서 그리고 10월 10날에 반지 찾으러 가거든요. 그때 저희가 2주년이라서 10월 9일이 2주년인데 10월 10날에 받으러 가서 그때 영상 찍어드릴게요.
2주년이거든.
와, 너무 힘들다. 이거 GS 커피 사려면 밑에 언덕 내려가야 돼가지고 언덕 쭉 내려갔다가 짐에 커피 사고 출근할랍니다. 짱 맛있겠다. 모어브레드. 오늘 저 머리 자르러 가요. 싹둑 싹둑 싹둑. 아니 근데 앞머리도 조금 다듬고 뒷머리도 좀 많이 자르러 가거든요. 그리고 오늘 그 나정순 쭈꾸미 먹으러 가서 진짜 한 거의 오빠도 이 맵찔인데 이제 나정순 쭈꾸미를 좀 먹는다 해서 오늘 머리도 자르고 나정순 먹으러 갈게요.
응. 벤틀리.
아니야, 나 이거 먹어.
오, 냄새 좋아. 짱 좋아.
진짜 맛있겠다.
너무 해장하는데?
응? 응. 뭐야?
치아바타.
진짜 맛있다.
응.
나 이거 먹고 싶었어. 주 3, 4일 하는 갓빵집.
응. 멍멍이 머리에 털에 이거 진짜 멍멍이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응.
어때? 이쁘지?
응, 머리 잘 자르신다, 이분.
아, 너무 덥다. 아, 자이야.
네. 맛있어?
양념이 진짜 맛있어. 여기에 양념 바뀌면 이렇게 버섯이랑 해서.
어. 약간 매콤하네.
맛있겠다.
와,
네.
기다렸다고.
나정순이.